안녕하세요. 소소한 다육생활을 하고 있는 내사랑내반쪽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자님 덕분에 반쪽이는 경기도에서 부산까지 아주 안전하고 무사히 잘 돌아왔답니다. 애들 고모댁에서 즐거운 시간도 보냈고요. 근처에서 즐거운 농장을 다니면서 행복함을 많이 많이 느끼고 들어왔는데요. 어, 부산에 도착하니까 날씨가 어찌나 추운지 영하 일 도까지 내려가가지고 어, 정말 우리 아이들이 잘 견딜까 하는 마음은 있었지만 몸이 너무 피곤해서 우리 직장에 있는 아이들을 들여다보지를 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아침에 일찍 우리 아이들 걱정이 돼가지고 어, 출근하면서 우리 아이들을 여기저기 봤는데요. 다행히 우리 아이들이 물은 아이가 없고 냉해 입은 아이 없이 이렇게 잘 견뎌주고 있었습니다. 또 내일부터 약간의 또 기온이 올라가서 우리 아이들이 어, 또 실내로 들일까라는 생각도 잠시나마 했었는데요. 한 주 동안에는 또 우리 아이들 잘 있어줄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여기 하우스에 <laughs> 비닐을 하나를 더 떼가지고 조금 전에 이렇게 공사 아닌 공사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비닐을 하나를 더 댔고요. 또 위에 신문지를 또 한 번 더 입혀가지고 한 주 동안은 조금 더 기다려 보기로 했는데요. 어, 요 아이들도, 이 비닐하우스 아이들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비닐도 이렇게 삭아가지고 구멍이 뻥뻥뻥뻥 나는 거예요. 그래서 천장에 지금 구멍이 많이 나가지고 제가 스카치 테이프로 앞전에 어, 구멍을 다 막아놨는데 바람이 숭숭 들어오는 그 날씨 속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참 잘 견뎌주었답니다. 근데 제가 경기도에 다녀온 이후로 비닐로가 조금 더 찢어지고 해서 <laughs> 급하게 조금 전에 커다란 비닐으로 위쪽으로 한 번 더 덮어가지고 이중으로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한 주 동안에는 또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간다고 해서 우선은 이렇게 이중 비닐하우스를 막아놨고요. 어, 조금 더 기온이 떨어지면은 신문지 이불을 덮은 다음에 그래도 영하 이 도, 삼 도까지 떨어지면은 이제 아이들을 점차적으로 어, 실내로 들이고 아이스박스 속으로 조금 넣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네요. 오늘 아침에도 굉장히 손이 시려웠는데 지금 시간이 점심시간을 조금 지나다 보니까 아침보다는 조금 많이 추위가 덜한 것 같은데 또 해가 지면은 얼마나 기온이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영하로 떨어지지는 않을 거라 생각해서 어, 요 아이는 그냥 신문지만 한 장, 두 장씩만 딱 덮고 오늘 저녁에 퇴근을 하려고 합니다. 앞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요 뭉쿠아인데요. 색감이 이렇게 더 예쁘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특히 왁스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얼마 전만 해도 약간만 잎장에 물이 들었었는데 경기도에 다녀오고 나니까 이렇게 물이 더 많이 들고 있습니다.
왁스가 이렇게 제가 키운 지 이제 일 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와, 얼굴도 많이 커지고 항상 초록초록하니 언제나 물이 들까라고 생각했는데 올겨울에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좋아하는 아메스트로 빨갛게 연그러가는 모습이 예쁘죠? 이렇게. 앞전에 제가 경기도 가기 전에 살균 살충을 좀 뿌렸더니 잎장이 조금 얼룩얼룩하죠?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 오팔리나, 앞전에 보여드렸던 크리스마스 아이였고요. 어, 그리고 이 아이는 발디라는 아이입니다. 발디. 발디. 연봉하고 조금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은 잎장이 조금 이렇게 뾰족뾰족하고 쫄깃합니다. 날씬하죠? 연봉보다는. 그리고 이 아이는 모란. 아직까지 분갈이도 못하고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아이도 이제는 안으로 좀 들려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추위에 좀 많이 약한 것 같아가지고 좀 불안해서 분갈이는 하지 못하고 실내로 데리고 갈 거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정약금. 이 아이 역시도 계속 <laughs> 이 아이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어, 이쪽에서도 이렇게 짱짱하게 잘 견뎌주고 있는 정약금입니다. 정약금. 이 아이는 좀 실내로 좀 데려가고요. 요 안쪽에 있는 아이들 블루 드래곤, 그리고 여기는 어, 원종 마리아 아이도 얼른 얼른 각기 집을 만들어 줘야 하는데 아직까지 지금 못하고 있어. 날이 춥다 보니까 잘못하다가는 얘들이 또 냉해를 입고 해서 하늘 갈까봐 지금 이렇게 그냥 쳐다만 보고 있네요. <laughs> 창은 추위에 좀 강하다고 하잖아요. 해서 지금은 뿌리 활짝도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잘못 옮기면은 또 뿌리 활짝 한다고 아이들이 스트레스 받을까봐 지금 이렇게 계속 두고 있답니다. 그리고 사이에는 마룬힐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분갈이도 못하고 계속 있네요. 어, 뿌리 났다. <laughs> 이 아이도 실내로 좀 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조금 약한 아이는 미리미리 실내로 좀 들이려고 어, 좀 여기저기 들다보고 있고요. 이 아이는 앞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연봉 변이가 왔다는 아이 아직까지 이렇게 있고요. 티엠이도 이렇게 안쪽에 새로운 잎장을 들여가지고 아주 예쁜 얼굴을 올려주고 있고, 가쪽에는 앞전에 화상을 입어가지고 이렇게 못난이 잎장이 있지만 내년 봄에는 어, 얘들이 하엽도 주고 하면은 예쁜 얼굴만 남겨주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어, 추위에 약한 호빗땅이, 요 아이도 바로 이제 안으로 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원정방울, 그럼 앞전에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요 아이가 쪼글렁망탱이 됐다고 했는데 제가 요 아이를 그 영상 끝나고 바로 조명관수를 했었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laughs> 완전히 통통하게 되질 않았어요. 약간 이렇게 통통하게 되긴 했는데 주름이 아직까지 약간 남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 아이는 어, 조명관수 앞전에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두고 본 다음에 위쪽으로 살포시 어, 조금 한 소주 한 잔 정도? 아, 소주 한 잔이래. <laughs> 소주잔에 물 한 번을 조금 더 둘려줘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아이들, 어, 영하 이 도로 떨어졌었던 아이들, 그리고 제가 경기도 가면서 여기 문을 안 닫았었거든요. 여기 문을 안 닫고 갔는데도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는 모습이어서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어, 많이 많이 걱정을 했는데 저에게 또 이렇게 흐뭇한 미소를 주게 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 다크누브라인데요. 얼굴이 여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찼었는데 이 아이가 자꾸 얼굴을 이렇게 묵어 가려고 하는지 입장을 짧게 짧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신기하죠? <laughs> 얼굴이 굉장히 컸을 때는 우와 이러면서 언제 이렇게 컸지? 우와 엄청난 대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많이 많이 이렇게 기뻐했는데, 어, 며칠 전부터 아이가 이렇게 얼굴이 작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큰 대품이 완전 소형종이 될까 조금 겁이 나는 그런 다크누브라입니다. <laughs> 이렇게 묵으면은 입장을 작게 작게 해주면서 옆, 옆쪽에서 또 자구도 내어주고 하면 좋겠다라는 욕심을 또 부리게 되는 <laughs> 다크누브라입니다. 풀분이 갑자기 작아진 것 같아요. <laughs> 완전하게 이렇게 얼굴이 조그만하게 된 우리 다크누브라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잎꽂이 했던 아이들이 이렇게나 많이 컸어요. 이쪽에는 제가 예전에 지난 봄에 여기다가 잎꽂이로 다 올려놨다가 한번 영상에 담고 지금까지 한 번도 영상에 담지 않았는데 이 아이가 엄청나게 이렇게 자라주었습니다. 파래판 아이들 속속 꼽았던 기억이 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많이 얼굴을 키워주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지금 안쪽 아래쪽으로 뿌리가 다 내려와가지고 들려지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계속 이렇게 두고 있답니다. 나중에는 <laughs> 더 추워지면 잎꽂이는 아무래도 추위에 많이 약하니까 많이 많이 이렇게, 어, 영하의 날씨가 유지되면은 한 사, 오일 정도 연장이 되고 여-, 연속적으로 이렇게 기온이 유지가 된다면은 이 아이도 힘을 들여서 뿌리가 안-, 땅속에 파묻혀 있는 뿌리를 뜯어내 가지고 실내로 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라도, 어, 하늘로 가지 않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또 계속 놔두고 있네요. 하루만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였기 때문에 아, 좀 걱정은 했지만은 그래 다행히 이 아이들이 잘 견뎌주어서 또 안심을 하고 오늘 퇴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아이들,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 <laughs> 참 볼품없는 <laughs> 우리 아이들이지만 그래도 반쪽이는 이렇게 열심히 하나둘 공부를 하면서 배우면서 한 해 한 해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도 며칠 남지 않았네요. 그래서 <laughs> 우리 아이들 올 겨울에도 조금 더 공부를 더 많이 하고 또 내년 겨울에는 더 짱짱하고 더 예쁘고 우리 고수님들처럼 물도 더 예쁘게 드리는 반쪽이가 될 수 있도록 하루하루 더 열심히 공부하고 머리에 좋은 것만 기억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다름 아니고요, 제가 나눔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경기도 올라가기 전에 나눔을 진행하려고 했었는데요. 택배가 너무 오지 않아 가지고 제가 그 오늘 아침 출근하자마자 연락을 드렸었거든요. 그랬더니 택배기사님이 그 물량을 <laughs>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laughs> 아, 참. 이거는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택배기사님께 한 번 더 찾아달라고 얘기를 했고, 또 농장 제가 그 구매를 했던 그 화분 농장에도 전화를 해서 이래 이래 해서 저래저래 했다 하니까 우선은 환불 조치를 해주겠다 해갖고 환불 조치를 다 했고요. 제가 다시금 예쁜 아이들 또 품어가지고 음, 또 우리 그 아이들은 나중에 또 받아서 어, 또 나눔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려고 했던 아이들이 도착이 안 되는 바람에 어, 그 화분들은 아마도 내년이나 <laughs> 날씨가 좀 풀린 다음에 제가 다시 할 거고요. 오늘 나누면 앞전에 제가 어, 많이 오다두었던 어, 몇몇 아이들을 구성을 해서 나눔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제가 집에서 사진을 찍어서 어, 왔는데요. 지금 이 영상에 제가 사진을 그 같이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아이가 나눔이 되는지. 어, 우선은 또 이번에도 두 분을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제가 나눔을 할 거고요. 좀 카메라가 좀 떨리죠. <laughs> 해가 지기 시작하니까 몸이 좀 떨리기 시작합니다. 손이 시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 잡고 있는 이 손이 조금씩 떨리는 거 이해를 해주시고요. 바람도 지금 많이 차졌습니다. 좀 전까지만 해도 햇빛이 막 들어와가지고 따뜻했는데 이제 해가 지고 음 이제 네 시가 지나고 다섯 시가 다가오는데도 벌써부터 해님이 노을이 지기 시작했어요. 해가 많이 짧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얼른 아이고 추워라 <laughs> 얼른 찍고 어, 바로 이제 또 저녁 장사 준비를 하러 들어갈 텐데요. 제가 그 캡처해 놓은 사진 보시고 어, 갖고 싶으신 분은 어, 지금 보시는 이 영상 댓글에다가 어, 미션은 이번 미션은 크리스마스 제가 전에 우리 구독자님께 배송을 시켜드려야 한다는 어, 결심을 했었거든요. 해서 이번 미션은 댓글에다가 크리스마스라는 글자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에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를 꼭 넣으시면 제가 그분들을 추첨을 해서 나눔을 하겠습니다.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보시고요. 또 음, 기분 좋게 어, 화분 받아서 갖고 있다가 돌아오는 봄에 우리 아이들 또 예쁜 아이들 식재를 하시라고 제가 나눔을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돌아오는 어, 십이월 십팔일 토요일이죠. 토요일까지 제가 마감을 해서 십구일 일요일에 제가 바로 어, 나눔 그 당첨자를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두 분 <laughs> 크리스마스 전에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댓글에 꼭 달아주시고요. 대댓글은 안 되고요. 댓글은 한 분만 어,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행복한 오늘 저녁 즐겁게 어, 가족과 함께 따뜻한 국물 있는 저녁 식사를 하시기를 바라면서 감기 조심하시고요. 요즘에 여기저기 훌쩍훌쩍 거리는 소리가 참 많이 들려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따뜻한 차, 또 오늘 저녁에는 따뜻한 국물 있는 음식을 드시면서 어, 즐거운 월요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반쪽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